안녕하십니까. 가평 텃밭 농부 강대규입니다. 네, 지금 무를 다음 주 심으려고 무밭을 조성을 했어요. 몇 주 전에 스케고토 비료를 뿌려놨었고, 지난주에 그 퇴비를 넣어놓고서 한번 땅을 뒤집어 놓고선 오늘은 그 붕사 복합비료 저걸 넣고선, 네, 밭을 지금 거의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서 이제 비닐을 씌워서 멀칭만 하면 될 텐데요. 제가 아침에 이제 이 작업을 하면서 곰곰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. 지난주에 비가 뭐 다른 곳도 마찬가지지만 여기도 폭우가 많이 왔었죠. 그래서 작물들이 많이 손상이 됐습니다. 고추 때도 보면은 막 가지가 부러지고, 그리고 더 위로 달리는 것들도 성장이 멈춰버려서 고추가 더 이상 안 달리고 있고, 그냥 키만 조금 자라기는 했는데 열매가 맺히지를 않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보는 참외들도 지난주 영상보다 이제 잎이 많이 상했죠. 그리고 참외들이 많이 익었지만, 참외들이 거의 다 익었어요, 익기는. 그런데 이게 비에 그 참외들이 삭았어요. 네, 보이시죠? 이렇게 삭고 또 쥐가 와가지고 이 참외들을 다 엄청나게 공격을 했어요. 그래서 비를 많이 맞다 보니까 참외가 당도도 많이 떨어질 뿐더러 맛이 없어요. 제가 지금 좀 전에 밭작업을 하고 새참 삼아 참외를 하나 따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이 없어요. 그리고 이 참외들이 지금 너무 상하다 보니까 여러모로 속이 많이 상하더라고요. 올해 같은 해를 저는 제가 태어나고 처음 봤거든요. 예, 제가 69년 닭띠생인데 태어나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건 처음 봤어요. 뭐 이틀이 멀다 하고 비가 왔으니까요. 그러니까 작물들이 제대로 자랄 기회가 없었어요. 작물들은 무조건 이 광합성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. 해를 보고선 광합성을 많이 해야 식물들이 자라는데 지장이 없는데, 해를 못 보니까 제대로 자라지를 못하고 당도도 많이 떨어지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매년 밭을 조성할 적에는 많은 기대를 가지고 부푼 꿈을 가지고 시작하거든요. 사실 비록 취미지만 아마도 농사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똑같은 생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밭 작업을 하면서 곰곰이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부모님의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어려서 부모님들을 잃었기 때문에 부모님의 마음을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, 그리고 저희 부모님은 그 농사를 많이 안 하셔서 잘은 알 수 없지만, 그래도 제가 지금 이 나이가 돼서 이렇게 비록 텃밭이지만 작물들을 키워보니까 그 부모님의 마음이 이해가 가는 게 뭐냐면, 이 작물들도 자기 자식입니다. 사람 자식만 자식이 아니더라고요. 정말 이 식물들을 키울 적에 꿈을 가지고 내가 이 녀석들을 잘 키워서 길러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것들이 이제 자라다 병이 오고 이런 자연재해로 피해를 보게 되잖아요. 그러면 자기 자식이 아픈 거나 똑같아요. 그 마음을 저는 오늘 처절히 느꼈습니다. 그래서 고향에 계신 부모님들이 농사일을 손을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 마음을 이제 자식들은 모르니까 단지 이제 부모님이 걱정되니까, 그 말도 맞죠. 내 부모님이 건강히 계셨으면 좋겠는데 자꾸 힘든 일을 하셔서 아프시고 노쇠화 되어 가시는 모습을 보면은 자식들의 마음도 이해가 되는데요. 또 한편으로는 부모의 입장에서는 사람 자식만이 자식이 아니라는 거, 자기 손으로 키우신 이 작물들도 자기 자식이라는 거, 그거를 제가 오늘 처절하게 느꼈습니다. 그만큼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. <clears throat> 작물들이 다치니까. 자, 오늘 문제점을 한번 볼게요.
일단 참외는 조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요. 많은 비로 해서 줄기와 잎들이 녹아내리기 시작했고요. 그 다음에 참외가 이렇게 보시죠. 네. 삭기 시작했고, 그리고 쥐들이 막 구멍을 뚫어놨고, 이런 식으로 쥐가 공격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망가지고 있고요. 또 이 쥐 녀석들이 심지어 이 옥수수 때까지 공격을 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이걸 이렇게 쥐들이 이렇게 타고 올라가요. 타고 올라가지고 옥수수를 보세요. 다 이런 식으로 파먹었어요. 절대 새가 이러진 않거든요. 저기 있는 옥수수들도 그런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쥐가 파먹은 것들은 수확을 포기를 했고요. 이 이제 옥수수때는 이제 잘라서 버릴 거고요. 고추는 지난주에 그 폭우 내리면서 고추가 더 위로 달릴 것들이 안 달리고 있고, 달려야 되는 건데 안 달리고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병들도 왔고, 병들이 오고 이렇게 부러졌죠. 막 부러지고, 예, 막 부러졌어요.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. 이렇게 해서 지난주까지만 해도 사실 날씨가 괜찮으면 많은 기대가 됐었는데, 지난주 한 주 동안에 이 자연재해로 많은 실망감을 갖게 됐습니다. 네, 고추를 이제 오늘은 좀 따가지고 갈 건데, 사실 이거보다 더 많이 달리고 이거보다 더 많이 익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적게 달리고 적게 익어서 좀 속상합니다. 내년에는 이런 일이 없으면 좋겠고요. 내년에 희망을 가지고 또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또 일을 해봐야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무밭을 만들 거고요. 이쪽도 이제 파서 배추밭을 조성을 할 겁니다. 그럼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